여자들이라면 무조건 겪는 얼굴 권태기. 난 그럴 때 가장 신경 쓰는 게 바로 얼굴형. 얼굴형이 울퉁불퉁해 보이면 전체적인 인상도 뭔가 좀 둔해 보이는 것 같더라고. 요즘에는 집에서 편하게 관리해줄 수 있는 홈케어가 최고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요즘 사용하는 가성비템 알려줄게. 대한민국에서 약손명가 모르는 사람 없지? 약손명가에 작은 얼굴 관리 노하우를 담은 리프팅 밴드가 있다는 거 알고 있었어? 이게 또 이번에 리뉴얼 됐는데 프리미엄 실리콘 시네츠를 사용했고 미세한 마이크로 벨크로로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 가능해. 꼭 약손명가 로고와 택에 붙인 시네츠 플래티넘 소재를 확인해줘. 이렇게 리프팅 밴드를 턱끝 중앙에 맞추고 벨크로를 정수리 부분에 붙여서 적당한 압력으로 착용해줘. 그리고 턱선 V라인에 따라 골기 지압점을 꾹꾹 지압해주면 돼. 이게 핸즈프리라서 착용하고 그냥 일상생활하면 돼. 내가 아침에 진짜 많이 붓는 편인데 바쁜 아침 십 분만 요거 착용하고 있으면 붓기가 쏙 빠져서 너무 편해. 그리고 요 리프팅 패치와 함께 사용해주면 시너지 효과가 대박이야. 패치를 먼저 부착해주고 그 위에 리프팅 밴드를 착용해주면 돼. 리프팅 패치랑 리프팅 밴드 일주일 동안 꾸준히 사용해봤는데 before after 보여? 진짜 얼굴 라인이 전체적으로 싹 정리됐어. 게다가 약손명가 공식몰에서 추석 기간 한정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 진행한다고 하니까 이거 절대 놓치지 마.